삼국지 아시나요? 중국의 2세기 말에서 3세기에 쓰여진 역사서로 위촉오 세 나라의 힘겨루기를 담고 있는 재밌는 역사서입니다. 코인에도 삼국지란 말이 있는데요. 크게 비트코인, 알트코인, 그리고 시바이누가 속해 있는 밈코인을 크게 분류하여 삼국지라고 말합니다. 근데 요즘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원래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르고 비트코인의 시장 점유율을 뜻하는 비트코인 dominance 수치가 떨어지게 되면 알트코인이 오르는 현상이 일어났었는데, 이제는요, 알트코인들은 오르지 않고 밈코인이 오르는 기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업비트 측에서 발행한 알트코인 지수를 확인해 보면요, 알트코인 시장 지수는 2022년 8월을 기점으로 계속해서 떨어지기만 했습니다. 이상하죠? 분명 요새 장이 좋다 어쩐다 했는데 실상은 시장의 평균을 살펴보면 알트코인은 전혀 오르지 않고 계속 떨어지기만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시바이누의 공식 트위터에 따르면 시바이누는 알트코인들과는 반대로 지난 10월에 34.36% 상승했으며 상위 15개의 암호화폐 자산 중에 상승률은 도지코인에 이어서 두 번째로 높은 성과를 기록했죠. 정말 웃긴 건요, 이걸 두고 에이다의 창립자는 밈코인의 가치는 0이다 라며 신랄한 비판을 했는데, 막상 에이다의 카르다노를 보면요, 1년 동안 주구장창 하락만 하다가 최근에는 호황장을 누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밈코인으로만 돈이 쏠리고 알트코인에는 돈이 안 들어오니까 그런 것 같은데 마음 씀씀이가 조금 안타깝네요. 현재 시장 상황을 살펴보면요, 정말 한 치 앞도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난리가 났습니다. 얼마 전 1억을 돌파했던 비트코인, 그때가 트럼프의 승리 확률이 높아지면서 상승했었는데 투표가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트럼프의 승리 확률이 엎치락 뒤치락 되니 다시 가격이 떨어졌는데요. 하지만 트럼프는 이 상황에 대한 승부수로 보좌관을 통해 하나의 국가가 대규모로 비트코인 시장에 진입할 것이라며 암호화폐 관련 투표자들을 독려했습니다. 세부사항으로는 비트코인의 전략적 비축, 연방준비은행의 구매, 국부펀드를 포함한 몇 가지 방법으로 코인 기반의 준비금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하는데요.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실현만 된다면 전문가들은 현재 시세에서 최소 10배에 달하는 상승이 나올 걸로 보고 있어요. 아무래도 공약이다 보니까 당선만 된다면 미국이라는 초강대국 차원에서 막강한 자본이 코인 시장으로 흘러 들어올 테니까요. 만약 미국이 대통령을 필두로 이러한 공약들을 지켜나간다면 미국이란 이름 아래 다양한 나라, 인종들을 가리지 않고 미국이 인증한 코인 시장으로 들어올 것은 아직 때가 오지 않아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소각량 또한 얼마 전에 55억 개가 터져주며 연일 물량을 줄여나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소각량에 의미 없다 이런 소리들 하시는데, 그나마 시바이누는 총 공급량이 한 번에 나오고 나서 계속돼서 소각이 되고 있지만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반대입니다. 계속해서 유통량 공급이 급증하며 가격 상승도 하지 못하고 오히려 계속 하락만 하고 있죠. 유의미하든 유의미하지 않든 시바이누는 좋은 길을 제대로 잘 가고 있습니다. 추가 공급이 없는 소각이니 다른 코인들보다 훨씬 상승률도 높았죠. 앞으로 좋은 소식들이 정말 많으니까요. 천천히 같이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바이누에 대한 많은 것들을 말씀드렸는데요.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주목해야 될 건 따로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완만하게 움직이는 시바이누에 반해 시장이 좋든 안 좋든 간에 뭐 100%, 200%씩 야금야금 오르는 코인들인데 해당 코인에는 정말 아무런 호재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세력이 작정하고 은밀하게 몇백 프로씩 올리는 코인들입니다. 이게 의혹이 아니라 실제일 수밖에 없는 게요. 일주일이 지나면 뭐 몇십 프로, 많게는 350%까지 급등을 하는데 세력일 수밖에 없죠. 아무리 호재가 있다 한들 이렇게 급등시켜버리는 게 말도 안 되는데 호재가 있으면 점차 점차 시장 참여자들의 확인하는 작업을 거치면서 며칠에서 한 달 정도 시간을 두고 오르는 게 정설인데 이렇게까지 빠르게 급등시키는 거 보면 분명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을 겁니다. 실제로 이런 작전 세력이 있는 게 확인이 된 사례가 있어요. 국내 3위 거래소인 코인원의 전 임원이 21개의 시세 조작에 가담했다는 겁니다. 이게 불과 1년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세력 관련해서 리서치를 하다가 엄청난 걸 발견했거든요. 바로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만든 걸로 의심되는 사이트인데요. 자, 바로 이 사이트거든요. 처음에는 뭔가 그림 같은 걸 전시하는 사이트인가 싶었는데, 자, 맨 아래쪽에 보시면요, 사토시 나카모토로 되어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자, 사토시 나카모토라 되어 있고요. 자, 다음으로 좀 넘어가 보시면요. 자, 웬 이상한 그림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에서 계속 넘기다 보면요. I'm an image title. 그러니까 이미지를 설명해 달라 이렇게 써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처음 봤을 때 아, 무슨 사이트를 만들다 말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자, 옆으로 가도 가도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혹시 뭔가 그림에 숨겨져 있는 게 있나 싶어서 이제 유심히도 들여다봤는데 뭐 특이한 점은 없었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오니 이상한 백룸 같은 소름 끼치는 그림과 함께 안녕, 여기는 어떻게 알았니? 자, 뭐가 됐든 환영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써 있고요. 이 사이트에 대해서 쭉 소개가 나와 있는데 뭐 별다른 점은 없어 보여요. 대충 뭐 30년 이상 연력을 갖고 있고 많은 미술품들을 취급한다, 요 정도로 되어 있는데, 자, 여기에는 또 이름과 이메일을 적고 뭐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런 게 왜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여기까지가 끝 같지만요, 절대 아닙니다. 아까 보셨던 밑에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되어 있는 요것도 클릭이 가능하더라고요. 되게 신기해서 이런 데에 숨겨놔서 사람들의 접근을 피하려는 것 같은데 호기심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봤더니 이렇게 이상한 가면과 함께 경고! 관리자 외에 액세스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네트워크가 매끄럽지 않습니다. 이렇게 뜹니다. 아, 이거 뭔가 있구나 싶었죠. 뭐 볼 거는 다 봤고 뭐 딱히 누르는 것도 없고 뭔가 치는 것도 없길래 아, 여기서 막히나 싶었는데 오른쪽 밑에 이렇게 쬐끄만한 가면이 하나 있습니다. 가면이 동그라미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에 마우스를 올려보니까 또 클릭을 할 수 있습니다. 와, 갑자기 사토시 나카모토가 나왔어요. 아, 이거는 또 누르라고 해놓고 눌러지지도 않고 무슨 무브엑스 월렛이라고 지갑 주소가 이렇게 덩그러니 있더라고요. 확인해보니까 밑에 같은 경우는 뭐 코인의 역사 같은 게 조금 써 있는데요. 자, 여기 첫 번째 내용은요, 10 비트코인을 2009년 1월 12일 피니라는 사람한테 보냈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여러분, 피니가 누구예요? 바로 이 사람이죠. 이 비트코인의 최초 수령자이고요. 이 사람의 시작으로 비트코인의 거래가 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보시면 중요한 내용만 보겠습니다. 뭐 11년도 이쪽을 볼게요. 11년도에 뭐 30달러 이상 오른다고 되어 있고요. 14년도에는 대규모의 이동으로 1000달러까지 갈 거다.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알고 있는 내용이어서 그냥 처음에는 비트코인 소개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여기서 이상한 게 17년, 18년 이 사이에 14,000달러를 간다고 했거든요. 근데 우리 비트코인이 2만 달러를 넘게 급등을 했었잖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거를 보면은, 자, 19년도에 세컨 사스, 두 번째 사스가 올 것이다. 그러면서 4만 달러를 갈 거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두 번째 사스면요, 코로나죠, 코로나. 코로나. 자, 여러분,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이때 비트코인 21년도에 비트코인이 6만 달러 그냥 넘었는데, 자, 여기서는 4만 달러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이 사이트를 만든 사람은 여기서 그냥 예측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예측한 것보다 더 오른 거죠. 자, 볼 건 다 봤으니 이제 여기 옆에 있는 핀을 누르면요, 아까와는 조금 다른 갤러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조금 섬뜩하게 선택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어요. 선택하지 말라. 진짜 누가 봐도 수상하죠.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꼭 하지 말란 거 하다가 죽는 사람도 봤는데, 아무래도 호기심이 솟구치다 보니까 좀 눌러봤는데요. 자, 이 글이 뭐가 글이 나와 있어요. 일본어로 이렇게 되어 있고 도지코인, 도지, 알트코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날짜를 보시면 21년도 4월 7일에 쓰여진 글입니다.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인데요. 제가 일본어를 좀 잘 못해서 이거를 번역을 돌려봤는데, 자, 차례대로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테스트판에 참신함을 선보인다. 그게 셀럽을 하나로 만든다. 이번이 처음이에요. 바로 하루, 이틀 안에 이렇게 써 있었거든요. 대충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거면 밈코인이고요. SNS에는 셀럽들이 있으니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이 맞는데요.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이때가 21년도 4월 7일이거든요. 보시면은 여기 쓰여진 대로 도지코인이 이때부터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도지코인이 시작된 게 이제 일론 머스크가 SNS에 도지코인에 대해서 밝히다 보니까 올라갔잖아요. 정말 그대로 이 날부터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또 다른 거를 보시면요. 자, 뒤로 넘어가서 또 이거를 한번 클릭해 보면요. 이거는 21년도 10월 2일에 쓰여진 글인데 시바이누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쓰여진 걸 번역해 보면 최상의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사기로 시작한 것이 혁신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줄 것이다. 미래는 알 수 없다. 하지만 이것은 15일 이내 우리 비트코인 이상이 될 것입니다. 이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때죠. 이때가 10월 2일인데 15일 이내에 정말 미친 듯이 상승해준 걸 확인했습니다. 이 작성자가 누군지는 몰라도요, 정말 대단한 사람임은 분명하죠. 자, 다시 돌아와서 왼쪽 걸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23년도 1월 1일 날 쓰여진 글이고요. 봉크코인에 대한 글입니다. 새해 1월 1일 Happy New Year. 자, 이번에는 봉크코인. 이 코인을 나눠주기 시작하면서 이 대란이 일어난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시작임을. 자, 이렇게 번역이 됐거든요. 자, 역시나 2023년에 이때 히트쳤던 게 바로 봉크죠. 7300%가 넘게 올랐습니다. 쓰여진 날짜 1월 1일 이후로 정말 인생을 바꿀 만큼 올라갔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거 말고도 정말 뭐가 많거든요. 자, 솔라나도 있고 주자루 이누도 있고요. 뭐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도 있는데요. 자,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뭐 사실상 그땐 그랬지 정도라서, 자, 제일 마지막 글 여러분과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 글 같은 경우에는요, 2024년 6월 4일에 쓰여진 글입니다. 자, 6월 주면 얼마 안 됐어요. 자, 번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올해 상승장 한 달 안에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것 중심에는 RWA가 존재한다. 6000배의 미친 상승. 이것이 마지막일 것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었거든요. 요즘 RWA 코인, RWA 코인 하면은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랑 기관이 관심 있어 하는데 이 익명의 거대 투자자 또한 이번 불장 수혜주로 RWA 코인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6000배 상승이라고 하면 정말 꿈도 못 꿀 정도의 수익이라 제가 이 코인 너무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이게 20원도 안 하는 코인인데 여러분, 이미 누군가 지금 눈치채고 일주일 만에 지금 거의 80%가 올랐습니다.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제가 보여드렸던 사이트에서 알려줬던 코인들이 지금 적어도 몇백 프로, 몇만 배 이상 올라간 코인들 몇 달 전에 올리는 것 같은데요. 그냥 이거 6000배가 아니라 3000배, 1000배만 가져도 밥 한 끼 먹었다 치고 10,000원만 넣잖아요. 그럼 1000만 원이고요. 10만 원만 넣어도 1억입니다. 제가 사이트를 우연히 발견하고 6월 4일날 쓰여진 종목을 발견하는 데까지 정말 무수한 우연이 있었지만 뭐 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수익이라고, 댓글에 수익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자, 남겨주셨으면 자, 이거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519-9980. 자, 여기로요. 수익 완료, 수익 댓글 남겨주시고 수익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사이트에 나온 향후 6000배까지 오를 수 있는 종목명 한 분 한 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꼭 댓글에 수익, 수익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수익 완료, 수익 완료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참 이상한 사이트 탐방해 봤는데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정말 사토시 나카모토인지는 모르겠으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다 딱딱 맞아 떨어지기는 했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요, 반감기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